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십사 년 오월 아이티큐 엑셀 C형입니다. C형은 여기 이제 오월 프로모션 카드 순위, 여기 도형도 똑같죠? 그리시고 요거를 굴림 이십사 검정 굵게 하고 이제 그림자까지 넣어 주시고요. 요거 결제란 그림으로 복사해서 갖다 두시고 나머지는 입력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기 가운데, 여기도 가운데, 문자는 가운데, 숫자는 오른쪽 정렬해 주시면 되고, 여기는 위에 필드명하고 카드명, 가입자 수는 주황색으로 채우기 기능 해주시면 되고요. 에프 오에서 에프 십이, 여기는 이름 정의 연회비로 해주시고 명을 붙이시오. 여기 셀 서식 가서 여기다 해주셔야 됩니다. 샵 콤마 샵 샵 공 여기다 천 단위 넘어갈 때는 그냥 하실 땐 영에다 이제 붙이셔도 되고 지표준에 붙이셔도 됩니다. 이렇게 확인. 그리고 요거 이제 유효성 검사로 데이터 유효성 검사 목록 갖고 오시고 카드명이죠. 그럼 카드명 범위 이렇게 확인. 그래서 첫 번째 걸로 바꿔주시고 티톡이네요. 티톡 독서 제거하는 거. 그러면 여기는 이제 다 하신 것 같아요. 조건 첫 번째 거는. 그럼 이제 함수가 남았죠. 저희가 하실 때 함수 어려워하시는 분들은 나머지 이 작업, 삼 작업, 사 작업 다 하신 다음에 이제 함수로 오시면 됩니다. 순위 요거 기본적인 거는 이제 잘 하실 수 있죠. 그래서 RANK EQ 포인트 적립률이니까 첫 번째 포인트 적립률 레퍼런스는 전체 범위 주시고 절대값 빼먹지 마시고요. 여기다 위를 붙이셔야 했으니까 수식 입력줄에 n 퍼센트 and 연산자 해주시고 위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관리점 구하시는 거 choose와 MID 함수. 그러면 choose. 찾기 참조죠. 얘는 choose 가서 MID 써주시고 관리 코드의 세 번째 삼 써주고 일 써주고 얘는 는 일 이런 걸 없죠. 이게 대신하는 거죠. value 일, 이, 삼이 일이면 직영점, 지, 직영점, 이면 대리점, 삼이면 이벤트 행사. 이렇게 세 개 해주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if로 하시면 if를 두 번 써야 되는데 이제 choose로 하면 이렇게 한 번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일, 요거 일이면 직영점, 삼이면 이벤트 행사, 이면 대리점. 이렇게 해서 저장 한번 하시고요. 세 번째 이제 round up과 DAVERAGE. Round up은 이제 반올림 하시는 거죠. 그래서 DAVERAGE 먼저 구해 주시고요. DAVERAGE. 데이터베이스는 항상 전체 범위 주시고 저희가 구할 게 통신비 할인 카드 가입자 수의 평균, 뭐의 평균, 가입자 수. 그러면 필드를 가입자 수를 찍어주시고 criteria 조건은 통신비 할인, 프로모션이 통신비 할인 이렇게. 그럼 얘가 오, 팔인데 요거를 이제 반올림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러면 round up을 쓰셔서 구로 올라갔습니다. 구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커피 할인 프로모션 게 count if죠. 얘는 뭐 제일 기본적인 거 나왔네요. count if 하셔가지고 range는 요거 프로모션 범위 주시고 조건은 커피 할인. 그럼 세 개가 나오죠. 세 개. 개를 붙이지 없으니까 놔두시면 되고 또 제일 쉬운 max가 나왔네요. Max. 연회비가 제일 큰 값. 그럼 연회비 범위만 주시면 되죠. 이렇게. 또 확인. 제일 큰 값이 이제 삼십만 원이죠. 맞죠? 저장하시고. 그 다음에 VLOOKUP은 항상 나오시니까 꼭 알아두시고요. 카드명에 대한 가입자 수.
그럼 우리가 구할 게 요거죠. 요거 표 이제 범위는 여기 카드명이 여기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끝까지 주시고 열 인덱스 column index number는 카드명, 카드명에 대한 가입자 수. 가입자 수가 몇 번째 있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째 열, 육 써주시고 영 써주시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바뀌는지 한번 보시고요. 확인해 보시고 첫 번째로 해 놓으시고 그다음에 마지막 조건부 서식 이렇게 범위 지정하시고 조건부 서식 새 규칙의 수식을 사용하여 는 해주시고 조건이 가입자 수가 삼만 이하, 가입자 수의 첫 번째 값, 그리고 에프 사 두 번, 이하는 작거나 같다 삼만, 서식 가서 파랑 굵게 이렇게 해서 저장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 작업은 저희가 목표값 찾기와 고급 필터니까 일단 얘를 복사하시죠. 항상 범위는 복사, 이 작업 비 투 가서 선택하여 붙여넣기 요거 해주신 다음에 부분합은 이제 세 번째 작업이니까 여기서 일단 목표값 찾기를 해주시는데 일단은 여기를 병합해 주시고요. 내용을 태평 카드사 가입자 수 전체 합계, 그래서 DSUM 함수로, 전에는 항상 DAVERAGE가 많이 나왔었는데 요번 거는 DSUM이 나왔습니다. 데이터베이스니까 전체 범위 주시고 저희가 구할 합계가 가입자 수죠. 그러면 가입자 수. 그 다음에 criteria는 태평 카드사. 카드사가 태평이네. 이렇게. 그럼 오만 사백사십팔이 나왔는데 목표를 저희가 얼마로 잡으라 그랬냐면 오만 오백. 그러면 여기서 데이터 가상 분석의 목표값 찾기. 숫자는 직접 써주셔야 되죠. 오만 오백. 바꿀 셀은 어딘가요? 청춘대로 틱톡에 가입자. 요거죠. 항상 거의 첫 번째 게 나오니까 요거. 삼일오육육입니다. 이제 얼마로 바뀌나. 육일팔로 바뀌었습니다. 요걸 구해 놓으셔야 사 점을 이제 받으시는 거죠. 테두리 넣어달라니까 넣어주시고. 두 번째는 이제 고급 필터, 필터 프로모션 연회비 컨트롤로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 붙여 놓으시고. 첫 번째는 커피 할인. 그 다음에 이건 아니가 오화 조건으로 이십만 이상 거나 같다 이십만. 공 다섯 개. 그 다음에 뭐만 갖고 와요? 카드명, 카드사 연회비, 가입자 수 네 개만 복사해서 십팔에 붙여 넣으시고. 이러면 바로 데이터에 고급 가시고, 이런 거 상관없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범위를 한번 요렇게 요까지만 주시고, 다른 장소 조건 범위 아까 써놓은 거 복사 위치는 예, 요렇게 확인, 요렇게. 여기 뭐 조금 늘려주셔도 상관없죠. 그래서 저장. 그래서 요거 사십, 얘 사십이죠. 여기는 색 빼는 거 안 나오죠. 요게 나와서 세 번째도 얘 복사해서 쓰시는 거 맞죠? 복사 삼 작업 가서 비 투 선택하여 붙여넣기에 요렇게. 그러면 얘는 부분합만 하셔야 되니까 항상 부분합은 조심하실 게 정렬을 먼저 해줘야 된다. 그럼 뭘로 요게 묶였는지 한번 보시고, 여기 보시면 카드사별로, 카드사별로 됐죠? 그럼 카드사를 데이터의 정렬에 내림차순, 그럼 태평이 올라갔죠? 태평, 대한, 건국. 그런 다음에 바로 부분합 가시고, 요 바꿔놓은 카드사를 그룹으로 해주시고요. 첫 번째 순서대로 개수, 다음에 가입자 수의 평, 요거 하나 해주시고 바로 가셔서 요거를 평균 예, 체크 풀고 가입자 수 맨 아래 요것도 푸셔야 되죠? 아까 구하는 게 없어지니까 확인, 확인 요렇게. 그래서 얘랑 맞는지 한번 보시면 됩니다. 맞죠? 그리고 요거 이제 또 빼주셔야 되니까 그룹 해제에 개요 지우기. 그러면 얘가 이제 팔십 점 저장. 그럼 사작업은 이제 차트 이렇게 하시는 건데 연회비와 가입자 수, 그다음에 요거 명 갖고 세 개, 항상 세 개. 연회비, 가입자 수. 카드명과 컨트롤로 연회비, 가입자 수. 그래서 삽입 차트 첫 번째 거 바로 이동하시면 되고요. 새 시트에 제사 작업 해놓은 게 있어서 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요거를 뒤로 보내주세요. 그런 다음에 하실 게 요거 삼으로 해주시고 모든 글꼴을 굴림 십일로 전체 글꼴을 바꿔주시고 여기에서 영역 서식이 파랑 박엽지로 나왔죠. 저희가 맨날 나오는 게 분홍 박엽지 아니면 파랑 박엽지. 그리고 안쪽은 항상 흰색이고요. 요 선은 항상 파선으로 눈금선, 여기 대시 종류 파선. 안 보이시면 검정으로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제 제목, 제목 써주시고요. 태평 및 건국 카드사 가입자 현황. 제목은 굴림 굵게 이십. 음, 씌우셔서 굴림은 해놨고 아까 이십 굵게. 그 다음에 서식에 채우기 윤곽선 이렇게 주시고요. 바깥쪽도 윤곽선 하나 주시면 되고 얘도 주시면 되고, 여기서 보시면 여기 보시면 가입자 수가 꺾은 선이죠. 가입자 수 꺾은 선 해주시고 여기 감 넣어주시고 요거 삼각형으로 크기 바꿔주시고 축서식 바꿔주시고 이제 그렇게 해볼 겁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서 오른쪽 계열 차트 종류 변경 가셔서 가입자 수가 꺾은 선이니까 요거 표식이 있는 꺾은 선, 보조축 요 옆에 축이 보입니다. 이렇게. 그럼 축을 보면 최대가 팔만하고 이만씩 늘어났으니까 여기 축에서 축서식 최대가 팔만은 맞고 기본이 이만씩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도 뭐 선 하나 넣어주시면 되고, 그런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랑 똑같이 되는데 그 선이 틀리죠? 여기서 이제 빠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데이터 선택하셔서 청춘대로 있고 오론파이 있고 라이크 있고 에이스 있고 힙스터가 없고요. 그 다음에 요거 탄탄대로 있고 마일리지 블랙, 마일앤 조이가 없네요. 이렇게 보시면 요렇게 맞죠? 뭐 이렇게 해주시고 얘를 점이 이제 동그란데 세모로 바꾸고 크기를 바꾸라 그럽니다. 표식, 표식 옵션, 기본 제공, 세모, 크기 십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고, 더. 그래서 저장 한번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값을 여기 클릭, 한 번 더 클릭, 오른쪽 데이터 레이블 추가. 여기다 이제 설명선을 달아주시면 됩니다. 삽입 도형, 설명선, 최대 가입자 수. 그럼 얘는 이제 흰색으로 해주셔야 돼서 글꼴을 굴림 바꿔주시고요. 글자를 검정, 제우기를 흰색, 그리고 가운데, 가운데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해 주시고. 그럼 빠진 게 없네. 아, 얘를 안 바꿨네. 얘가 두 줄이기 때문에 클릭 오른쪽 데이터 선택. 그럼 여기는 한 줄로 보이지만 두 줄로 되어 있었죠. 그럼 얘를 찍고 편집. 어, 글씨가 안 보여요. 여기 나옵니다. 그러면 연회비 단위 원 이렇게 확인 확인. 그럼 이렇게 한 줄로 되셨고, 여기 다 선 넣고 요거 했고 값 넣고 여기도 하나 이제 테두리 넣어주시면 됩니다. 선 이렇게.
그래서 저장 한번 하시고, 첫 번째는 항상 똑같으니까 요거 해서 결제란 도형 입력하시고 이제 함수 구하시면 되고, 이 작업은 목표값 찾기, 고급 필터, 삼 작업은 부분합, 사 작업은 이렇게 차트. 그래서 요번 거는 이십사 년 오월 아이티큐 엑셀 C형이었습니다.